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명절 잘 보내셨나요? <laughs> 저는 휴가를 받은 기분으로 <laughs> 좀 푹 쉬었는데요. 오늘은 음, 영향력이 돈이 되는 사회라는 글을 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2090년 미래 계급 전망을 어떤 이제 서울대 유기윤 교수님 팀에서 이제 이렇게 그리는 거를 발표를 했는데 총 4개의 계급으로 나눴어요. 제일 아래 계급은 99.997% 단순 노동자고 그 위에 세 번째 계급은 사회 전반의 일자리를 대체할 AI, 그리고 2계급은 인기 정치인 연예인 같은 스타, 그리고 1계급은 플랫폼 등 기술을 소유한 기업인 0.001% 이렇게 4개의 계급으로 나뉘었는데 결국 미래에는 0.1% 이하의 사람이 전체 부의 99.9% 이상을 소유하는 세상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이런 <clears throat> 저희가 99.97%의 단순 노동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. 영향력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데요. 영향력을 가지기 가장 쉬운 방법이 글쓰기가 아닌가 싶어요. 아, 뭐, 지금 저희 부의 통찰에서 읽었던 부아 씨 같은 경우도 회사 생활에 이제 정말 힘듦을 느끼고 이제 꾸준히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하고 생각했을 때 글쓰기만으로 이제 이렇게 유명 인사에 들었잖아요. 그 꾸준히 2, 3년 동안 매일매일 그리고 하루에 뭐 최소 한 개에서 세 개의 글을 꾸준히 올림으로써 지금 이 자리까지 오신 분인 것 같은데 사람의 마음을 사는 글쓰기를 이제 꾸준히 함으로써 이제 영향력을 키워나간 대표적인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. 이제 개인의 온라인 명함이 학벌을 이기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고 합니다. <laughs> 앞으로 50년 이상을 살아갈 우리는 이제 온라인 명함을 만드는데 절대 소홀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네, 온라인 명함을 <laughs> 예, 영향력을 많이 키워가시는 우리 가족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럼 잠깐 스트레칭 하시고 구호 외치고 시작할게요. 구호 외치겠습니다. 에너지버스 24번 출발. 좋은 파워타임 보내세요.